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려의 양성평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고려도 조선처럼 혈연 중심의 사회였지만 남편 쪽의 혈연을 중시하는 것이 아니라 남편과 아내 각자의 혈연을 모두 중시하였다고 하죠. 아버지 쪽과 어머니 쪽을 차별하지 않고 동등하게 대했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아버지 쪽 집안을 친가라고 하고 어머니 쪽 집안을 외가라고 합니다. 이는 조선에서 만들어진 말로 이 말 자체가 양성차별적인 것이라 없애야 한다고 하죠. 아내가 시집을 와서 자식을 낳으면 자식이 모두 남편 쪽 집안 사람과 살기 때문에 가까울 수밖에 없지요. 그러니 친할 친자를 써서 친가라고 한 것이며 여자는 한 번 시집을 가면 출가외인이라 이제 거의 남이 되어 사니 바깥 외자를 써서 외가라고 하게 되었지요. 이것은 남녀 차별을 당연히 생각했던 조선이 만들어 놓은 호칭입니다. 고려시대에는 남녀가 평등했으므로 이런 구분을 하지 않았지요. 아버지의 부모님과 어머니의 부모님을 모두 하나비, 한어미라고 하여 친가와 외가를 구분하지 않았지요. 아버지의 누이를 고모, 엄마의 여자 형제를 이모라고 하지만 고려 때는 모두 아자미라고 했으며 아빠와 엄마의 남자 형제도 모두 아자비로 통일했습니다. 아자미는 어머니 다음 가는 분, 아자비는 아버지 다음 가는 분이라는 뜻이랍니다. 이렇게 고려는 부르는 호칭이나 칭호에서부터 차별이 없이 똑같았습니다. 고려의 결혼제도를 보면 삼국시대의 대릴사위제가 그대로 이어지는데요. 이것으로 남녀평등이 가능했던 것이랍니다. 대릴사위제는 사위를 데리고 산다는 뜻인데요. 고구려를 건국한 주몽은 부여에서 도망쳐 나와 졸본 지역의 부족장이었던 연타발의 둘째 딸인 소서노와 결혼하여 장인과 함께 살았잖아요. 이렇게 하여 고구려의 혼인제도는 대릴사위제가 된 것이랍니다. 이것이 고려로 이어진 것이고요. 고려의 대릴사위제는 서옥제라고 합니다. 사위 서, 집 옥자를 쓰는데 사위가 살 거처를 처가에서 따로 마련한다는 뜻이지요. 이렇게 처가집에서 살다가 자식을 낳고 그 자식들이 장성하면 시집으로 갑니다. 며느리는 장성한 아이들을 데리고 시집을 가므로 시부모의 구박을 받을 가능성이 적어지는 것이지요. 이런 결혼제도로 인해 고려 때는 아들과 딸을 차별하지 않고 똑같이 재산을 물려주었습니다.
아내는 자신의 부모에게서 받은 재산을 가지게 되고 남편도 자신의 부모에게서 물려받은 재산을 갖게 되므로 각자 자기 재산을 소유할 수 있었고 경제적으로도 상대 배우자에 의존하지 않으므로 평등할 수밖에 없었지요. 재산을 물려줄 아들, 딸이 없으면 각자 자기가 물려주고 싶은 친척들에게 줄 수도 있었고요. 제사도 아들과 딸이 번갈아가며 지냈습니다. 하지만 조선은 어떠했나요? 딸에겐 절대 재산을 물려주지 않았지요. 그리고 아들 중에서도 맏아들에게 거의 몰빵해 주었지요. 맏아들은 부모가 죽으면 부모를 대신해 동생들을 돌봐야 할 가장이 되고 부모의 제사를 지내기 때문이었지요. 하지만 욕심 많은 맏이는 재산을 다 물려받고도 동생들을 돌보지 않고 혼자 다 먹어버리는 경우가 적지 않았습니다. 바로 흥부전의 놀부가 그랬잖아요. 참으로 합리적이지 못한 제도였습니다. 재산을 상속하는 데 있어 딸과 아들 구별이 없다는 것은 여러 이야기를 통해 알려져 있는데요. 우선 고려의 명재판관인 손변이 남매의 상속 재산에 대한 소송건을 처리한 것을 볼까요? 어느 날 손변에게 어떤 사내가 찾아와 부모의 재산을 누나가 몽땅 가로챘다며 자기 몫을 찾을 수 있게 해달라는 것이었지요. 알고 보니 부모가 돌아가실 때 누나는 결혼을 한 유부녀였고 동생은 7살의 어린 나이였습니다. 부모는 동생이 장성하면 재산을 나누어 주라는 뜻에서 누나에게 전 재산을 상속한 것이었지요. 이를 알게 된 손변은 누나에게 상속분의 절반을 남동생에게 주라 판결하지요. 또 하나 나이키의 이야기입니다. 나이키는 고려시대의 무신이었지요. 그는 육남매 중 외아들이었답니다. 아들이 하나이다 보니 어머니는 나이키를 애지중지하였고 재산을 나눌 때도 이쁜 자식 떡 하나 더 준다고 딸들보다 아들인 나이키에게 노비 40여 명을 더 주었습니다. 그러자 나이키는 어머니에게 말했지요.
어머니, 똑같은 자식인데 제가 누이들보다 재산을 더 받다니요. 누이들이 속상해할 것입니다. 저는 이 일로 누이들과 불화를 겪고 싶지 않답니다. 어머니 마음은 잘 알지만 누이들의 입장이 되어서 생각해 보십시오.
이 말을 들은 어머니는 자신의 생각이 짧았다면서 나이키가 말한 대로 재산을 똑같이 나누어 주었답니다. 조선시대의 족보에는 아들만 오를 수 있었지만 고려시대의 족보에는 딸들도 올랐습니다. 태어난 순서대로 말이지요. 아들이 낳은 손자, 손녀, 딸이 낳은 손자, 손녀 모두를 올렸습니다.
우리 고려 때 중국은 송나라였죠? 성리학의 창시자인 주자의 나라이기도 했지요. 그래서였을까요? 남녀를 차별했던 송은 친할아버지나 친할머니가 돌아가시면 애도 기간을 길게 했으나 외할머니나 외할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애도 기간을 짧게 하여 차덩을 두었습니다. 하지만 고려는 모두 똑같은 기간 애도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고려시대에는 5품 이상의 관리가 자식에게 그대로 관직을 물려주는 음서제도가 있었지요. 이런 음서도 친가나 외가나 차별이 없었습니다. 외손주에게 음서로 관직을 주기도 했었으니까요. 그리고 조선시대에는 남편이 죽으면 아들을 호주로 올려 아들만 호주가 될 수 있었으나 고려 때는 차별이 없었으므로 아버지가 죽으면 어머니가 호주가 되고 어머니가 죽으면 딸, 아들 관계없이 태어난 순서대로 호주가 될 수 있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도 고려 때처럼 차별 없이 호주가 될 수 있는데 이것은 2008년에 바뀐 법 덕분입니다. 그전엔 조선시대의 호주법을 그대로 따라 남자만 호주가 될 수 있었지요. 호주법이 고려처럼 평등하게 바뀐 것이 15년밖에 안 되었다니 믿어지지가 않는데요. 정말 고려 사회는 현대만큼 평등했던 것입니다. 호주법이 바뀌면서 현재는 아빠 성이 아닌 엄마 성을 따를 수도 있게 되었답니다. 부부가 합의하면 아내 쪽 성을 따르게도 하고 있으나 원칙적으로는 아빠 성을 따르게 합니다. 고려 때도 원칙적으로는 아빠 성을 따랐지만 왕족에 있어서는 엄마 성을 따르게도 했답니다. 실제로 고려가 망할 때 이성계는 왕족을 몰살시키기 위해 왕씨들을 색출했는데요. 이때 왕씨들은 자신들의 정체를 감추기 위해 엄마 성을 따르거나 옥씨나 전씨로 바꾸었다고 하지요. 그리고 재혼과 이혼에 있어서도 고려는 조선과 달랐는데요. 조선에서는 여성이 재혼을 하면 엄청난 비난과 차별을 받았습니다. 예를 들어 재혼한 여자가 낳은 자식들은 과거를 보지 못해 벼슬을 얻을 수 없었지요. 하지만 고려에서는 여자도 다시 재혼할 수 있었고 물론 차별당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혼에 있어서는 차별이 좀 있었다고 하는데요. 남자는 마음대로 이혼을 할 수 있었지만 여자는 마음대로 이혼을 할 수 없었다고 하네요. 고려 때는 대릴사위제로 자식들이 어린 시절과 청소년기를 엄마의 집에서 살았으므로 외가 쪽 친척들과 친하게 지내는 경우가 많았다고 하는데요. 현재와 견주어도 별로 뒤처질 것 없는 고려의 양성평등. 왜 이런 양성평등을 버리고 조선은 여자를 철저히 약자로 만들었을까요? 우리의 진짜 전통이 무엇인지 깨닫고 앞으로는 조선과 같은 양성차별의 시대를 만들어내지 말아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